네, 가족 여러분, 오늘은 혼축 13화 공을 가지고 어떻게 볼 마스터리, 공을 가지고 어떤 훈련들을 하면서 공과 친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Let's get it! 네, 그래서 이번 화에서는 정말 간단하게 볼 워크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콘 두 개만 이렇게 놔주시면 되시고 공 하나와 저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SPT는 항상 세계적인 브랜드 스킬즈와 함께합니다. 네, 첫 번째로 할 게 뭐냐면 바로 오른발과 왼발을 사용해서 인사이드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사이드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이 사이에서 인사이드로 이렇게 주고받고 가끔씩 앞에 한번 보고 주고받고 앞에 한번 보고 하면 되는데, 지금 공의 소리를 들으시면 굉장히 둔탁한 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 이렇게 탁탁탁탁탁탁탁탁 소리가 많이 나는데 그게 아니라 살짝 최대한 소리가 안 나게끔 자세를 낮추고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두 번째 스텝은 뭐냐? 바로 outside outside인데요. 아웃사이드로 밀고 아웃사이드로 밀고 아웃사이드로 밀고 아웃사이드로 밀고 똑같이 이것도 10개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할 때 중요한 점도 항상 말하지만 발로 차고 따라가서 차고 따라가서 차고 따라가서 이렇게 내가 공을 따라다니거나 내가 공을 쫓아가는 느낌이 아니라요. 내가 공과 함께 간다는 거. 내가 몸이 먼저 나가니까 공이 따라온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최대한 공과 내가 달 때 소리가 안 나게끔 슥, 슥이라고 하죠. 슥슥입니다. 슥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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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이런 식으로 내가 가니까 공이 나를 따라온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스텝은 모두들이 정말 좋아하고 많은 선수들이 쓰고 있는 크로이프 턴. 크로이프 턴을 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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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크로이프 턴을 할 때 많은 분들이 보시면은 발바닥으로 이거를 잡아서 발바닥으로 끌면서 공을 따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크로이프 턴은 이렇게 발바닥으로 돌았을 때 중심도 많이 무너지게 되고 많이 부족하고 유용하지 못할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이 있을 때 크로이프 턴 어떻게 하냐? 디딤발을 앞에 꺼내놓고 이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하는 것이 아닌 디딤발을 최대한 공과 좀 가까이 앞쪽에 꺼내놓고 인사이드로 쑥 밀면서 몸이랑 같이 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인사이드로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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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소리 안 나게 쑥, 쑥, 쑥 이런 식으로 인사이드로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바로 부스케츠 혹은 토니 크로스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죠. 오른발로 시작할게요. 인사이드로 끌고 인사이드, 빼고 인사이드, 빼주고 인사이드, 빼주고 인사이드인데요. 여기서도 또 하나 중요한 게 제가 계속 강조를 하지만 뺀 다음에 탁 소리가 나면서 내가 따라가는 게 절대 아니라 항상 공은 나를 따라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공을 빼는과 동시에 몸이 이렇게 가면 이 디딤발이 여기 있기 때문에 내가 끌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 때문에 공을 차야 되는데 공을 뒤로 빼는과 동시에 살짝 빼주면서 내 몸도 살짝 뒤로 가고 앞으로 밀고 나가고, 살짝 빼주면서 밀고 나가고, 살짝 빼주면서 밀고 나가고, 살짝 빼주면서 밀고 나가고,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바로 드래그 백과 아웃사이드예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 이쪽이면 왼발로 드래그하고 나갔다고 치면 이번엔 좀 더 어렵게 complicated하게 오른발로 끌고 왼발 아웃사이드, 왼발로 끌고 오른발 아웃사이드. 이 훈련이 어려운 점이 뭐냐면요, 제가 방금 거에서 왼발로 끌고 왼발로 나갔고 오른발로 끌고 오른발로 나갔기 때문에 그게 익숙해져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번에는 반대발로 끌고 반대발로 나가서 그 나간 발로 이걸 바로 끌어주고 잡아주고 나갔던 발로 바로바로 끌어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이제 진짜 공을 차는 순간은 이 공을 잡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자세를 살짝 낮춘 상태에서 끌어주고 밀고 나가고, 끌어주고 공이랑 같이 밀고 나가서 바로 밀고 나가고, 바로 밀고 나가고, 바로 밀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공과 함께 내가 밀고 나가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가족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원하는 혼축 훈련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훈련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제 저희만의 이 센터가 생겼어요. 보다시피 한번 보여드리죠. 이렇게 아직 공사 중이긴 한데 여기에 이렇게 잔디가 생겼고요. 이쪽에 아직 미완성이지만 저희가 헬스장도 준비 중이어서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 피지컬 코치님과 저, 그리고 그냥 SPT 자체 내에서 선수들에게 혹은 일반인 분들이 많은 걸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릴 거니까요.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손을 흔들고 있는 한번 보여주세요. 엄브로 같이 많은 콘텐츠가 나올 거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원하시는 훈련법들, 혼자서 운동할 수 있는 공간들에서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Train Like Pros.